내부 수리가 된 집을 살까? 내부 수리가 안 된 집을 살까? 이거는 물건마다 다릅니다 <laughs> 라고 말해버리고 그냥 끝내고 싶은데, 그 와중에서 또 이게 확실하다는 그 확신도 얻기도 하고 또 배우는 게 있어. 반갑습니다. 황소장입니다. 이번에는 발품 파는 스텝 두 번째에 대해서 얘기할 텐데, 이 첫 번째에 제가 그랬잖아요. 부동산 발품 팔기 위해서는 온라인으로 검색하고 그걸 직접 다 전화해보고 가서 본다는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가서 볼 때 우리가 뭘 보냐 이거에 대해서. 왜 웃어? <laughs>
<laughs> 저기 이거 12 이걸 때 뭘 보냐 <laughs> 그런 느낌.
아, 뭘 봐?
<laughs> 네.
뭘 볼까요? <laughs> 뭘 보면 좋을까요? <laughs> 이거는 물건마다 다릅니다 <laughs> 라고 말해버리고 그냥 끝내고 싶은데, 사실 실제가 그렇기 때문에 아파트를 볼 때, 그리고 이제 뭐 수익형 부동산을 볼 때, 조그만 거 원룸을 볼 때, 오피스텔을 볼 때, 그리고 뭐 건물을 볼 때 다 달라요.
음, 음,
다 다른데 첫 번째 아파트 볼 때부터 얘기를 할게요.
네,
아파트는 아까 말한 방법으로 해서 가서 보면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층향동이 좋고 이런 것들은 그렇지 않은 거에 비해서 가격이 좀 비쌉니다.
네. 음, 음, 네, 네, 네.
당연한 거지. 그렇지 않은 것들은 좀 싸. 뭐 1층 같은 경우. 근데 1층 같은 경우도 예전에는 뭐 다 싫어하는데 지금은 애들이 어린 집들은 1층을 선호해.
음,
애들이 뛰니까.
음, 음, 음.
그거에 대해서 편안하기 때문에.
아,
그래서 1층을 선호하는 경우가 있어.
어허.
그러면 층향동이 좋은 거를 뭐 몇천만 원 더 주고 살까?
아,
아니면 그렇지 않은 거를 그냥 좀 적정한 가격으로 살까?
어우, 고민되네요.
이것도 그렇고, 내부 수리가 된 집을 살까?
네. 어,
내부 수리가 안 된 집을 살까? 내부가 허름한 집을 살까?
음,
아니면 그나마 손을 좀 봐놓은 집을 살까?
네.
그리고 아파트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큰 문제는 없어요. 웬만하면 뭐 누수가 엄청 있다던가 이렇게 좀 드물어.
음, 음,
내가 일단은 산다고 거주를 한다고 치면 공용공간은 일단 좀 잘 돼 있으면 좀 유리하지. 왜냐면 내부는 내가 손볼 수 있지만 공용공간은 뭐 계단이나 엘리베이터나 복도나 뭐 이런 게 있다면 이런 부분은 내가 손보기 좀 어렵거든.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어느 정도가 돼 있거나 아니면 관리가 잘 돼 있거나, 그러니까 뭐 닦고 이런 게 잘 돼 있으면 좋고, 그렇지 않고 뭐 최근에 뭐 도색을 했다던가 이런 것도 괜찮아.
음,
아니면 고기가 곧 도색을 할 예정이라던가 뭐 아니면 손을 볼 예정이라던가 이런 데를 할 것 같아.
음,
공용 공간의 부분은 내가 내 돈으로 할 수가 없으니까.
네.
내 돈 들인다면은 좀 억울하잖아? 내가 혼자 돈 들여서 한다는 거는.
그쵸.
층향동이 좋은 걸 할지 그렇지 않은 걸 할지 어떤 걸 하는 게 좋을까?
몇 천만 원 차이는 나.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좋은 걸로 찍을래요.
왜?
그래야 좋은 거는 또 사람들이 또 좋아서 더 좋아질 것 같아요. 가격도 더 좋아질 것 같고.
아파트는 대표적으로 우리가 시세 차익을 보기 위한 부동산 투자란 말이지.
네.
시세 차익을 보기 위한 투자는 잘 팔려야 돼.
아, 예. 예.
그치?
네.
잘 팔리려면은 환금성이 좋으려면 사람들이 원해야 된단 말이야.
음,
원하는 거는 층향동이 좋은 거를 우선으로 원해. 우선으로 원하는데 그게 내가 원하는 가격이 안 될 수는 있어.
띠로리.
그러니까 내가 빨리 팔고 싶으면 그런 게 우선적으로 팔린다 이거지.
아, 아, 아.
그렇지 못한 것보다.
네네네.
시기가 안 좋아도, 시기가 안 좋아서 내가 원하는 가격을 못 받을 수는 있지만 다른 것보다는 더 잘 팔릴 수 있어.
음, 그게 환금성이 좋다.
그렇지. 층양동을 좋은 거를 나 같으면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
음,
그리고 또 하나, 수리가 된 집을 살까 수리가 안 된 집을 살까. 수리 된 집은 좀 더 비싸고 수리 안 된 집은 좀 싸거든.
네네.
이제 뭐 새 아파트를 빼고 말한 거니까. 새 아파트 같은 경우, 새 아파트라니까 너무 좀 새 아파트먼트.
아, 아파트먼트요?
<laughs> 뭐 하여간 수리가 된 걸 살까 안 된 걸 살까 할 때는 나 같은 경우는 안 된 걸 살 것 같아.
선생님 또 그런 것도 잘하시니까.
그러니까 내가 잘해서 그런 것, 그러니까 나라면 이러니까.
아, 아, 아.
나라면 그게 왜 그러냐면 수리도 이게 잘해놓고 못해놓고 차이가 크거든.
음,
똑같은 화장품을 줘도 어떤 사람은 예쁘게 화장하고 어떤 사람은 좀 어색하게 화장하잖니? 수리도 이게 잘하고 못하고의 차이가 있어. 그 사람들의 수리를 하신 분의 취향에 따라서 하게 돼 있거든.
음, 음,
해당 아파트 단지에 내가 거주하는 이유가, 내가 예를 들어서 애들이 둘 있고 뭐 걔들이 이제 초등학생이고 그래서 이제 살아야 되고 뭐 이런 여건일지 아니면 뭐 젊은 부부가 사는 여건일지 그거에 맞춰서 인테리어를 내가 원하는 예산 안에서 거기에서 이제 예쁘게 할 것 같아.
음,
이미 돼 있는 거는 이 전 사람이 그냥 일반적인 인테리어 수리한 경우가 태반이거든.
음.
돈을 안 들이고도 이쁘게 할 수 있는 경우가 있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싱크대 상판 같은 경우에 기스가 많이 나는 경우 있단 말이야. 오늘도 내가 그걸 봤는데 그거는 교환하지 않고 연마만 해도 깨끗하게 돼.
아, 예. 네. 아, 그래요?
근데 이제 연마하면 먼지가 난리가 나지 거기가. 그래도 이제 비용이 적게 들어.
아, 그렇겠네, 교체보다는.
도배도 그렇고, 그리고 이제 몰딩류 같은 것도 그렇고, 화장실은 도기류나 이런 것들은 크게 안 바꿔도 돼.
아,
타일 같은 경우 뭐 예를 들어서 포인트 타일을 뭐 조금 한다든지 아니면 저 뭐야 매지를 조금 뭐 다시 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로 바꿀 수가 있고, 화장실에 옛날 화장실은 뭐 슬라이딩 수납장이 없으니까 그런 것들을 뭐 조금 넣는다든지 돈을 많이 안 들이고도 할 수 있어.
음,
전등 같은 거나 이런 것들로.
음,
그래서 나 같은 경우는 좀 된 집을 할 것 같아.
음,
그리고 아까 뭐 다른 영상에서 말했던 것처럼 집을 선택할 때는 위치가 더 좋은 것을 선택한다고 했잖아.
네.
위치가 더 좋고 대신 뭐 위치가 덜 좋고 아파트가 깨끗한 새 아파트보다는 위치가 더 좋고 좀 된 아파트를 해서, 나 같은 경우는 공용 공간이 좀 관리가 잘 돼 있고 내부는 수리를 안 돼 있는 것들을 좀 싸게 사서 수리를 하는 방향으로.
음,
그러면 그런 경우에는 내가 잘 쓰고도 그만한 돈을 또 받게 돼 있어.
음,
아파트는 그렇고 수익형 부동산 같은 경우는 인근에 거주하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지를 봐야 돼.
음.
인근에 거주하는 사람들이 뭐 가구 구성원이 어느 정도인지, 어느 정도 크기에서 많이 임대 수요가 있는지, 그리고 그 사람들의 요새 유행하는 뭐 hot place?
하플.
힙한 곳? 뭐 이런 표현도 쓰지.
네.
힙한 뭐 곳이 어떤지를 보고 그거와 좀 비슷한 느낌이 나는 것을 선택할 것 같아.
음,
일반적인 원룸이나 뭐 일반적인 뭐 그런 것들은 나는 결국에는 주변에 비슷한 것과 경쟁하려면 가격 경쟁밖에 없거든. 요즘 유행하는 아니면 구조라든지 이런 것들이 갖춰져 있는 게 훨씬 더 나는 맞다고 보거든.
음.
수익형 부동산에서 뭐 주거형 같은 경우 그렇고, 이 상가를 살 때가 참 애매해. 상권이라는 게 예전에는 상권 어디에 들어가면 장사가 어느 정도 보장이 됐는데 지금은 보장이 되지 않아.
아, 아, 맞아, 맞아, 맞아.
과거에는 상권이라는 게 이런 오프라인 이 세계에서의 상권이 중요했지만 지금 온라인상의 상권이 훨씬 더 중요해졌거든.
네,
온라인 광고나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중요해졌기 때문에 그거는 뭐 생필품이나 뭐 이런 것들을 팔거나 생활에 아주 밀접한 것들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뭐 잔잔한 소비하는 이런 것들 같은 경우 편의점이나 이런 것들은 그거가 영향이 있지만 그렇지 않은 쪽의 상가를 사는 거는 요즘 같은 시기에는 좀 많이 예민하고 상권을 다 따져봐야 되는 거지.
음, 네.
그거는 무조건 뭘 보고 하라고 하기가 좀 애매해.
아, 그렇겠다.
엉뚱한 상권에서 잘하는 세입자가 있고 좋은 상권에서도 못하는 세입자들이 있거든.
네. 그쵸, 그쵸.
그러면 내 자리가 영 엉뚱한 장사 위치가 될 수도 있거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상가를 사는 거는 좀 그 상권이나 이런 것들을 상세히 모르고 얘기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
음,
그 외에 다른 것들 같은 경우 뭐 땅을 본다든지 뭐 이런 것들은 그것도 마찬가지로 너무 뭐 case by case라서 뭐라고 하긴 좀 애매한 것 같아.
음.
그거는 뭐 개발 계획이나 이런 거는 시군구청에 홈페이지 들어가서 실제 그런 것들이 진행 중인지 이런 것들 반드시 확인해야 되는데 그냥 누구 말만 믿고 그게 된다더라 해가지고 했다가는 거의 뭐 막히는 거라고 보면 된다고, 거의 그렇다고 보면 되는 거니까.
카더라.
그러니까 우리가 부동산 실제로 발품을 팔 때는 뭐 제가 말한 것들이 뭐 모든 것들을 다 얘기해드릴, 영상에서 얘기해드리기는 어렵고 전체적인 큰 틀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사실은 뭔가를 살려고 한다면 그 비슷한 금액대, 인근 지역에서 비슷한 금액대를 한 20개 보면 판단이 서요. 웬만하면.
음.
예를 들어서 신발을 산다고 해도 같은 가격대의 신발 한 20개 신어보면 엄청 귀찮은 일이거든요. 신발도 한 20번 신으려면은, 왜냐면은 한 매장에 앉아서 20번 신어보는 게 아니라 이 매장 저 매장 왔다 갔다 하면서 20번.
음.
아, 그래서 여자분들이 부동산 쪽에 예전에부터 이렇게 복분이고 부동산 투자를 잘했나?
쇼핑이니까요, 이것도.
다니잖아.
예.
백화점에 들어가면 종일도 있잖아. 계속 보고. 우리는 한 대여섯 시간, 네다섯 시간이 지치잖아.
어우, 쓰러지죠, 이건.
아, 근데 그런 영향도 있는 것 같아. 신발도 한 20개를 신어본다면 쉽지 않은 일이지. 근데 그랬을 때 내 발에 맞는 걸 선택할 수 있단 말이죠. 근데 부동산 20개 본다면 같은 가격, 뭐 비슷한 가격대에서 20개 보는 일은 쉽지 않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1년 동안 보면 안 되고 길어봐야 한 2달 안에 싹 다 봐야 되는데, 그리고 찾아보기도 쉽지 않고 그렇게 보기도 그 매물을 찾기도 쉽지 않지. 근데 그 정도 보면은 엉뚱한 결론 내리긴 쉽지 않아.
예전 소장님 저희 카페 칼럼에 된장녀가 부동산을 잘하는 이유, 딱 그게 생각나요.
된장녀가 부동산 투자 잘하는 이유, 그런 글 썼었지.
네.
그거 한번 보셔도 재밌을 거예요. 제가 썼던 예전에 칼럼인데.
뭐,
그리고 나도 실제로 부동산을 결정을 하려면 그 정도 봐.
이게
근데 난 왜 그렇게 보냐면 그래야 마음이 편해. <laughs>
인정. <laughs>
그래야 마음이 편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건물을 사거나 이런 거는 이미 뭐 수십 개를 넘게 봤기 때문에 아, 이거 보면 맞다 안 맞다 하는데, 그렇지 않은 걸 예를 들어서 선택을 한다. 뭐 이번에도 뭐 내가 결정 하나 하면서 20개를 넘게 봤어. 있는 거 다 봐. 일단 다 보고 나서 이거다. <laughs> 이게 맞아. 그리고 내가 마음에 딱 드는 게 있어도 더 봐. 볼 수 있는 걸 다 봐. 왜 볼까? 내가 이게 딱 마음에 들어. 결정도 이걸로 했어. 실제로. 근데 마음에 드는 게 딱 나타나도 그 뒤에 왜 더 볼까?
마음의 안정을 찾기 위해서.
혹시나라는 것 때문에.
네.
혹시나 딴 게 있으면 어떡하지? 그래서 다 봐. 그리고 또 하나는 이걸 결정하더라도 다 봐야 아, 내가 확실한 선택을 했다는 확신이 쓰지. 그럼 후회가 없어.
음.
무슨 선택든 나는 예를 들어서 뭐 10개를 봐도 이 중에 8번째가 마음에 딱 들었어. 아, 이거 내 거 같다. 그럼 왜 사람들이 뭔가 그 느낌 올 때가 있잖아.
아, 그쵸, 그쵸.
느낌이 딱 와. 그래도 다 봐.
그래도,
쓸데없는 것까지 다 봐.
그러고 나서 아 역시나 이것도 있고 혹시나가 없기도 하고 그 와중에서 또 이게 확실하다는 그 확신도 얻기도 하고 또 배우는 게 있어.
음, 음,
여기에 이걸 보면서 아 이게 확실하다, 더 확실한 이유를 찾게 되기도 하고 뿐만 아니라 아 이거를 더 봄으로 인해서 아 얘에서 뭘 좀 더 챙겨야겠구나.
음.
얘가 약간 부족한 부분이 요거니까 이 중에서 얘가 제일 낫긴 한데 조금 뭔가를 더 해내야겠다. 요게 생겨.
보안 같은 혹자는 조금 소장님 아는 사람이라면 아, 되게 피곤하게 산다 이렇게 <laughs> 생각할 거예요 아마.
그래서 다 봐. 그 피곤한 게 낫잖아. 찜찜한 거보다. 찜찜한 건 해결이 안 돼. 피곤한 건 자고 일어나면 해결되지만. 띵언.
네. 시원한데요? <laughs> 어떻게든 좀 제가 이렇게 좀 이렇게 걸어보려고 그러면 <laughs> 아, 이게 참 안 걸려요.
<laughs> 좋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 근데 그런 사람들이 강남에 엄청 많다는 말이야. 야간업소에 관련된 사람들이 거의 40% 정도 살았어.
와.
8, 9년 전에.
네.
학생들도 많아.
학생이요?